삶을 걷다 보면 자꾸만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드는 여러 잡음을 만나게 된다. 이유 없이 나를 헐뜯는 소리, 멋대로 나를 재단하는 눈빛, 악의적인 소문, 확신 섞인 오해 등등. 이러한 것들을 마주하고 언제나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다. 내게도 그런 순간들이 적지 않게 찾아왔다. 나는 그때마다 적절히 마음을 다스렸을까? 돌이켜보면 그렇지 못했던 때가 대부분이었다. 때로는 그런 잡음에 흔들리기도 했고 나를 공격하는 대상을 마음을 다해 미워하기도 했으니까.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런 미움을 품을수록 나는 자꾸만 병들어가는 나의 마음을 발견하곤 했다. 그리고 그런 미움이 내 마음의 모난 부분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내 자신에게 무척이나 미안한 감정이 들었다. 미움은 결코 나를 강하게 만들지 않는다. 오히려 미움은 독약과 같아서 그것을 품은 사람을 상하게 한다. 미움은 그렇게 공평한 모습으로 누군가의 마음에 머문다. 스스로 마음에 미움을 새겨 넣어 자신을 괴롭게 만들 필요 없다. 그런 잡음에 의해 모난 모습이 내가 될 필요 또한 없다. 마음에 미움을 두지 않는 것, 그것은 어쩌면 진정 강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마음가짐이 아닐까. 여러 사건을 겪을수록 뚜렷해지는 것들이 있다. 그것은 이유 없이 나를 헐뜯는 대상에겐 미움마저 지불할 필요가 없다는 것. 자신만의 시선으로 누군가를 재단하는 대상에게 맞춰 스스로를 잘라낼 필요 또한 없다는 것. 어쩌면 이유 없는 미움에 대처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은 그 모든 잡음을 철저히 무시한 채 나만의 행복을 만들어 가는 것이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가고 나를 가슴 뛰게 하는 것들을 향하고 나를 사랑해주는 이들과 함께하며 구김없는 행복을 만나는 것이다.
자신을 공격하는 여러 말들에 마음 쓰지 않기를. 미움이 나를 흔들수록 나만의 행복을 더욱 짙게 만들어 가기를. 나만의 길 위에서 나만의 행복을 만들어가고 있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굳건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